지금까지는 이런 사례에 대해서 모두 환수한다는 어, 처분을 받아왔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이 기관도 환수 처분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곁들여서 업무정지 처분도 예정돼 있었고요. 모든 경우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법리를 따져봐서 어, 정당하게 서비스를 제공했고 부정한 방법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비용 환수를 받아도 되지 않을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준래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요양원에서 기존에 어, 사용하던 요양원 건물 그의 옆에 붙여서 어, 건물을 새로 한 동을 증축을 했습니다. 그래서 신축한 어, 새로 지은 건물에 어르신들을 모셨는데요. 뭐가 문제냐? 우리 이렇게 어, 시설의 중요한 부분을 변경할 때에는 반드시 시군구에 변경 신고를 해서 어, 지정을 받게 돼 있습니다. 장기요양기관으로 지정을 받게 돼 있죠. 근데 이 부분을 어, 놓친 겁니다. 자, 이 건물이 특별한 것이 어, 새로 증축을 하면서 새로 진 건물이거든요. 한 동을. 어, 사용 허가는 받았습니다. 근데 장기요양보험법에 보면은 장기요양으로 꼭 어, 변경 지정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어르신들에 대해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어떤 변경 지정을 받지 못했던 겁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사례에 대해서 어, 모두 환수한다는 어, 처분을 받아왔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이 기관도 환수 처분을 받았던 것이죠. 그리고 곁들여서 업무정지 처분도 예정돼 있었고요. 자, 이 사건이 어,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에 오기 전에 일 심 판결에서 패소 판결을 받고 오셨습니다. 이 심부터 저를 만났는데요. 어, 상담을 해보니까 아, 이거는 반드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진행을 해서 이 심부터 제가 맡아서 진행한 결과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 이 심 고등법원에서 승소 판결을 받는다는 것은 어, 상당히 의미가 있고, 더군다나 일 심에서 패소한 사건을 이 심에서 뒤집는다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일 심 법원에서 자기 이름을 내걸고 판단을 내렸는데 이 심 법원이 그걸 뒤집는다는 것은 법원이 재판을 잘못했다고 판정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저는 이 심을 진행하면서 어, 많은 판결들 그리고 많은 자료들을 리서치했고 그 내용들을 반영한 결과 승소를 했고, 이 심이 승소하자 이번에는 패소를 한 건강보험공단에서 삼 심 상고심을, 상고장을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삼 심도 제가 맡아서 진행을 했는데요. 다시 삼 심에서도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최종 처분이 위법하다는 확정 판결을 받았고, 따라서 어 이제 새로운 법리가 이제 정립이 됐습니다.
어, 장기요양기관을 증축하거나 이런 경우에도 어, 모든 경우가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 법리를 따져봐서 어, 정당하게 서비스를 제공했고 부정한 방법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비용 환수를 받아도 되지 않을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